오늘은 불교 4대 명절 가운데 하나로 석가모니께서 깨달음을 얻은 성도재일, 즉 부처님 되신 날입니다.
전국의 사찰에서는 철야정진과 기념법회, 점등식 등 다양한 기념 행사가 열려 부처님 되신 날의 의미를 되새겼는데요. 조계종 총무원장 설정스님은 사부대중들이 철저한 수행 정진으로 불자의 삶을 살 것을 주문했습니다. 정영석 기자입니다.
살갗을 파고드는 영하 10도 이하의 한파도 수행의 열기는 꺾지 못했습니다. 불교 4대 명절로 부처님 되신 날을 기념하는 불자들의 모습입니다. 조계사 대웅전에 부처님이 고된 수행으로 깨달음을 얻은 날을 온몸으로 맞이하려는 불자들로 가득합니다. 이들 앞에선 추위도 삿된 욕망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해온 것보다 한 걸음 더 좀 진전이라 그럴까? 여지껏 살아오면서 좀 허술했던 거를 좀 더 보충하고 싶고, 이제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무리를 좀 잘 하고 싶어서.
조계종 총무원장 설정 스님은 성도절 기념법회에서 특별 법문을 설해 불자들의 용맹정진을 독려했습니다. 설정 스님은 정진이 성숙해질수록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정진을 하다 보면 그 정진의 힘이 성숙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어떤 경계가 나타나도 깨달음을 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밤샘 기도를 이어가는 불자들에게 수행의 의지를 북돋아주기도 했습니다. 설정 스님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정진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은 대선지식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영원히 행복한 것, 진실로 행복한 걸 찾기 위해서 왕궁을 떠나 수도의 길에 나섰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벗어나서 항상 자유스러운 것. 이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진정한 열반의 세계.
부처님 되신 날을 맞이하는 철야정진과 기념법회 점등식 행사는 전국 사찰에서 이어졌습니다. 보리수 아래에서 진리를 깨닫고 부처님이 되신 날, 불자들은 뼈를 깎는 추위 속에서도 정진을 거듭하며 정각을 이루길 염원했습니다. BBS 뉴스 정영석입니다.